안녕하세요 여러분. 홍민기 없었다면? 끔찍한 상상. 롯데 불펜의 구원투수로 떠오른 24세 좌완. 김태형 감독의 선견지명, 후반기 전략의 핵심. 만약 롯데 자이언츠의 좌완투수 홍민기, 24가 나타나지 않았다면? 상상만 해도 끔찍한 일이다. 현재 롯데의 후반기 질주에서 홍민기의 역할은 그야말로 절대적이다. 김태형 롯데 감독이 일찍이 홍민기를 후반기부터 불펜 요원으로 활용할 계획을 밝혔던 것은 이제 와서 보면 탁월한 선견지명이었다고 평가받고 있다. 김태형 감독의 이런 결정 배경에는 냉철한 전력 분석이 있었다. 이미 롯데는 알렉 감보아, 터커 데이비슨, 박세웅, 나균안, 이민석으로 이어지는 5인 선발 로테이션을 탄탄하게 갖춘 상태였다. 반면 불펜 투수진은 상대적으로 층이 얇아 접전 상황에서의 대응력이 부족한 편이었다. 이런 팀 상황을 정확히 파악한 김 감독은 홍민기라는 젊은 좌완 투수를 불펜의 핵심 카드로 전환하는 과감한 결정을 내렸다. 구단 관계자는 감독님이 시즌 중반부터 홍민기의 불펜 전향을 계속 언급하셨는데 처음에는 다소 의외였다며 하지만 지금 결과를 보니 정말 탁월한 판단이었다는 생각이 든다. 고 평가했다. 실제로 이 결정은 롯데의 후반기 전력 보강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 기아 3연전 싹쓸이의 숨은 주역, 홍민기의 존재감. 롯데의 이런 계획은 실전에서 성공적인 결과를 낳고 있다. 특히 지난 주말 기아 타이거즈와의 중요한 3연전을 싹쓸이하는 과정에서 불펜 투수로 변신한 홍민기의 호투를 빼놓고는 설명이 불가능하다. 순위 경쟁에서 밀릴 수 없는 중요한 시리즈였던 만큼 홍민기의 안정적인 투구는 팀 전체에 큰 힘이 되었다. 기아와의 시리즈 기간 동안 홍민기는 총 3경기 중 2경기에 등판하여 각각 무실점 투구를 기록했다. 특히 접전 상황에서의 등장이 많았던 만큼 그의 투구 하나하나가 경기의 향방을 좌우하는 중요한 순간들이었다. 홍민기는 이런 부담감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모습을 보여주며 팀의 연승 행진에 크게 기여했다. 롯데 불펜 코치는 홍민기가 이렇게 빨리 불펜에 적응할 줄은 몰랐다며 선발과 불펜은 완전히 다른 역할인데 정말 놀라운 적응력을 보여주고 있다고 감탄했다. 실제로 선발 투수에서 불펜 투수로의 전향은 단순한 역할 변화가 아니라 완전히 다른 마인드셋을 요구하는 일이다.
156km 강속구의 위력, 불펜에서 더욱 빛나다. 홍민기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키워드는 역시 강속구다. 최고 156km에 달하는 압도적인 강속구를 자랑하는 그는 불펜 투수로 나서서도 시속 150km대 강속구와 변화무쌍한 슬라이더를 앞세워 접전 상황에서 강력한 투구를 보여주고 있다. 선발 투수 시절에는 이닝을 소화해야 한다는 부담감 때문에 구속을 조절해야 했지만 불펜에서는 1, 2이닝 동안 최대 파워로 던질 수 있다는 장점이 극대화되고 있다. 홍민기는 최근 인터뷰에서 불펜에서는 힘을 아낄 필요가 없어서 오히려 더 시원하게 던질 수 있다며 매 타자가 중요한 순간이라는 마음가짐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말했다. 실제로 그의 불펜 등장 후 평균 구속은 선발 시절보다 3km 정도 상승한 것으로 측정되고 있다. 더욱 인상적인 것은 강속구뿐만 아니라 슬라이더의 완성도도 크게 향상되었다는 점이다. 시속 130km대 중반의 슬라이더는 150km대 직구와의 속도 차이로 인해 상대 타자들에게 타이밍을 완전히 뺏고 있다. 한 상대팀 타격 코치는 홍민기의 직구 슬라이더 조합은 정말 까다롭다며 특히 좌타자들에게는 공략하기 매우 어려운 투수라고 평가했다. 27일 기아전의 명장면, 위즈덤을 삼진으로 돌려세우다. 홍민기의 클래스는 27일 사직구장에서 벌어진 기아전에서 여실히 드러났다. 2-2로 팽팽히 맞서던 7회 초 선발 투수 나균안에 이어 마운드에 오른 홍민기는 긴장감이 흐르는 상황에서도 전혀 흔들림 없는 모습을 보여줬다. 선두타자 김선빈을 상대로 한 첫 대결에서 홍민기는 시속 151km의 강속구를 스트라이크존 정중앙으로 꽂아 넣으며 깔끔한 헛스윙 삼진을 잡아냈다. 김선빈은 공이 오는 것을 보고도 배트를 제대로 휘두르지 못할 정도로 홍민기의 구위에 압도당했다. 마운드 위에 홍민기는 이때도 표정 하나 변하지 않은 채 다음 타자를 준비했다. 하지만 두 번째 타자 나성범에게는 아쉽게 우중간 2루타를 허용하며 위기 상황에 놓이게 되었다. 득점권에 주자를 둔 채로 맞이한 세 번째 타자는 다름 아닌 패트릭 위즈덤이었다. 메이저리그에서 통산 88홈런을 터뜨린 검증된 거포 앞에서 홍민기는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가 주목되었다. 홍민기는 이 중요한 순간에 자신의 대표 무기인 슬라이더를 꺼내들었다. 시속 133km의 슬라이더를 스트라이크존 바깥쪽 모서리에 정확히 꽂아 넣은 홍민기의 공은 위즈덤을 완전히 속였다.
위즈덤은 공이 볼이라고 판단하고 배트를 휘두르지 않았지만 홍민기의 공은 절묘하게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한 뒤였다. 심판의 삼진 콜이 울려 퍼지는 순간 홍민기는 여전히 덤덤한 표정으로 마운드에서 내려왔다. 마지막 타자 김태군은 초구의 포수 땅볼로 간단히 아웃시키며 홍민기는 1이닝 1피안타 무실점으로 자신의 임무를 완벽하게 수행했다. 8회 초에는 최준용에게 바통을 넘기며 팀의 승리 기반을 단단히 다져놨다. 전준우 한태양의 쐐기, 홍민기가 만든 승리의 발판. 홍민기의 호투로 마운드가 안정되자 롯데 타선도 기세를 탔다. 8회 말 전준우의 결승 2루타와 한태양의 쐐기 2루타에 힘입어 롯데는 5-2로 승리하며 파죽의 5연승을 질주할 수 있었다. 만약 홍민기가 7회 초에 무너졌다면 이런 역전 드라마도 불가능했을 것이다. 경기 후 전준우는 홍민기가 위기 상황에서 잘 막아줘서 우리도 마음 편하게 공격할 수 있었다며 불펜진이 든든하니까 타자들도 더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것 같다고 소감을 밝혔다. 한태양 역시 7회에 홍민기가 위즈덤을 삼진으로 잡는 모습을 보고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다며 우리 불펜에 이런 선수가 있다는 게 정말 든든하다고 말했다. 김태형 감독의 극찬, 안정권에 들어왔다. 김태형 롯데 감독은 홍민기가 후반기 들어 필승카드로 맹활약하고 있는 것에 대해 아낌없는 칭찬을 보냈다. 김 감독은 홍민기가 계속 잘 던지고 있다. 어느 정도 안정권에 들어왔다며 만족감을 드러냈다. 이어 마운드에서 차분하고 자신감도 있다며 홍민기의 투구뿐만 아니라 멘탈적인 부분까지 긍정적으로 평가했다. 안정권에 들어왔다는 김 감독의 표현은 상당히 의미가 깊다. 이는 단순히 한두 번의 좋은 투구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믿고 맡길 수 있는 수준에 도달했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실제로 김 감독은 최근 접전 상황에서 홍민기를 주저없이 기용하고 있으며 그때마다 홍민기는 기대에 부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구단 관계자는 감독님이 선수를 저렇게 공개적으로 칭찬하는 것은 정말 신뢰한다는 의미라며 홍민기에 대한 기대가 상당히 크다는 것을 알 수 있다고 해석했다. 차분한 성격, 마운드에서의 무표정이 주는 위압감. 김태형 감독의 말처럼 홍민기는 차분한 성격의 소유자다. 마운드에서도 표정 변화가 거의 없고 실제로도 진중한 성격을 갖고 있다. 이런 성격적 특성은 불펜 투수에게 매우 중요한 덕목이다. 접전 상황에서 등판하는 불펜 투수는 순간적인 감정 조절이 승부를 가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팀 동료들도 홍민기의 이런 성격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 한 선배 투수는 민기는 정말 침착하다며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모습이 보기 좋다고 말했다. 또 다른 동료는 표정이 변하지 않으니까 상대 타자 입장에서는 더 부담스러울 것 같다며 그것도 하나의 무기가 될 수 있다고 분석했다. 실제로 홍민기의 무표정한 얼굴은 상대 타자들에게 묘한 위압감을 주고 있다. 감정의 기복이 없어 보이는 그의 모습은 타자들로 하여금 그의 심리 상태를 읽기 어렵게 만들고 이는 곧 심리적 우위로 이어지고 있다. 기회를 놓치지 않겠다는 각오, 책임감 있는 마인드. 그러면서 한편으로 홍민기는 자신에게 찾아온 소중한 기회를 결코 놓치지 않겠다는 강한 다짐을 품고 있다. 홍민기는 최근 인터뷰에서 중요한 순간에 믿고 등판하게 해주시는 만큼 책임감을 갖고 자신감 있게 마운드에 올라가려고 준비하고 있다며 프로 선수로서의 책임감을 드러냈다. 이어 후반기부터 타이트한 상황에 계속 등판하고 있다. 좋은 기회를 주시는 만큼 놓치지 않고 싶고 기대에 부응해 팀 성적이 중요한 시기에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각오를 다졌다. 이런 발언에서는 24세 젊은 선수의 겸손함과 동시에 프로 선수로서의 확고한 의지가 동시에 느껴진다. 홍민기의 이런 마인드는 팀 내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불펜 코치는 나이는 어리지만 정말 성숙한 마음가짐을 갖고 있다며 이런 선수라면 앞으로도 계속 발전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감을 표했다. 가정이 현실이 된 순간, 홀드 두 개의 의미. 사실 가정은 의미가 없지만 만약 롯데 불펜에 홍민기라는 카드가 추가되지 않았다면 어땠을까? 후반기에도 접전이 많은 롯데 입장에서는 홍민기가 없었다면 불펜 운영에 상당한 어려움을 겪었을 가능성이 높다. 현재 홍민기는 후반기에만 벌써 홀드 2개를 쌓으며 자신의 가치를 확실히 증명하고 있다. 홀드 2개라는 숫자는 단순해 보이지만 그 무게는 결코 가볍지 않다. 각각의 홀드는 모두 접전 상황에서 나온 것들이고 팀의 승리에 직접적으로 기여한 결과물들이다. 특히 홍민기가 등판한 경기들을 살펴보면 대부분 1, 2점 차이의 박빙 승부였다는 점에서 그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했는지 알 수 있다. 롯데 구단은 벌써부터 홍민기의 장기적 활용 방안에 대해 고민하고 있다. 구단 관계자는 홍민기가 이렇게 빨리 불펜에 정착할 줄은 몰랐다며 앞으로도 계속 불펜에서 활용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앞으로도 홍민기가 롯데 불펜에 지속적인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을지 많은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그의 향후 행보가 롯데의 후반기 성적을 좌우할 중요한 변수가 될 것으로 전망된다.